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던 나의 삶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로 연합되었네. 그의 죽음은 우리를 살리려
할렐루야. 생명나무교회 새벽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우리가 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루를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동안 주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마음에 깨닫는 지혜가 있게 하시며 또 이 말씀을 따를 수 있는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빌레몬서 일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 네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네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라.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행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 외에 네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라고 할 때 이것이 골로새 교회였던 거예요. 바울에 의해서 복음을 전달받고 예수님을 믿고 그 자신이 이제 골로새 교회의 중요한 인물로서 골로새 교회를 섬기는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나오는 아킵보는 이 빌레몬의 아들입니다. 근데 바울이 이 편지를 왜 썼을까요? 이 편지를 쓴 것은 어, 이 빌레몬에게 요청할 것이 있어서였습니다. 그것은 빌레몬에게 손해를 끼치고 도망을 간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들여 달라는 그런 간구를 하기, 그런 청을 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이 편지의 내용을 읽다 보면은 정말 신기한 내용이 무슨 예수님 이야기는 거의 나오지가 않습니다. 뭐 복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너가 얼마나 훌륭한 사람인지 내가 안다. 너가 나에게 있어서 큰 기쁨이 된다. 나에게 위로를 주는 사람이다. 이렇게 칭찬을 하고 그리고 나서 용건을 말하는 거죠. 오네시모가 너에게 손해를 많이 끼쳤지만 지금 어, 이 감옥에 있는 나에게는 굉장히 지금 유익한 사람이니까 네가 좀 용서해주고 받아들여 달라. 그런데 그걸 말하면서 사도 바울이 빌립, 아, 이 빌레몬에게 영적 아버지 같은 존재잖아요. 그런데 어, 사도 바울도 썼습니다. 너에게 아주 마땅한 일로 명령할 수 있지만 내가 사랑으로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그 사도 바울이 어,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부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개인적인 편지가 도대체 왜 성경에 포함이 되었을까요?
어쩌면은 그 미경이나 외경이라고 하는 책들에 대해서 들어보셨는지요? 가톨릭 성경에 보면은 우리 개신교 성경에는 있지 않는 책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럼 그런 책들에 보면은 뭔가 좀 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라던가 이런 것들이 포함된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오히려 그런 책들은 정경으로 인정되지 아니하고 이 개인적인 편지인 빌레몬서가 어, 정경에 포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저도 이 책, 이 빌레몬서에 대해서 여러 차례 이제 설교를 할 때는 아, 용서에 대해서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뭐 이렇게 그냥 생각을 했습니다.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생각, 어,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곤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읽으면서는요, 또 약간 다른 생각이 어, 좀 더, 어, 뭐라 그럴까요? 좀 다른 관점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 오네시모는 종이고 어, 빌레몬은 주인이었습니다. 그 몇 년 전에 어, 굉장히 한국에서 사람들이 심금을 울린 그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미스터 선샤인이라고 들어는 보셨는지요? 근데 거기 그 첫 부분쯤의 장면이 뭐냐면 이 종이 주인에 의해서 멍석마리를 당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종은 죽게 되었습니다. 불과 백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서 어, 있을 법한 이야기였던 것이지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그런 사건들이 종이 주인에 의해서 재산 취급을 받고, 받고 인간 취급을 받지 못한 채 그렇게 어, 맞아 죽거나 하는 일이 얼마나 빈번하게 있었는지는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때는 이천 년 전입니다. 그리고 로마 황제는 정말 어, 그 누구도 갖지 못한 권력을 갖고 있었고 그 체계 안에서 주인과 종의 그 구분은 굉장히 뚜렷했던 그런 사회였습니다. 이 시기에도 이 이천 년 전 로마 시대에 이 로마가 다스리던 그 지역에서 종은 그 주인에게 그 생사가 달려있는 존재였어요. 역시 재산이었고 종이 잘못했을 때 주인이 죽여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오네시모는요, 어떤 일을 저질렀냐면 굉장히 무익했다고 말을 해요. 어, 학자들에 따라서는 이 빌레몬에게 엄청난 손해를 끼치고 도망을 가버렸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마도 무서웠겠죠. 그때 당시에 빌레몬이 예수님을 믿은 상태였는지 아닌 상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 자기가 당할 수 있는 그 위험이랄까, 위협이랄까, 생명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도망을 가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 빌레몬도 예수님을 믿고 어, 교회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오네시모는 어, 감옥에 있는 바울을 만나고 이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고 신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오네시모가 자기가 주인에 대해서 굉장히 어, 손해를 끼칠 만큼 좀 어리석고 좀 어려운 일들을 저질렀다면 지금은 감옥에 갇혀 있는 그 사도 바울을 너무나 열심히 잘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나의 심복이다라고 이렇게까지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종과 주인의 관계, 주인과 종의 관계였어요. 그리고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오네시모는 사실 그것에 대해서 책임을 지라고 그렇게 요구를 받아도 아무런 할 말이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사회의 통념이고 사회의 일반적인 정서였을 것입니다. 빌레몬이 사도 바울의 어떤 메시지를 거절하더라도 사회적으로는 아무런 이해가 돼, 어, 어, 오해를 사지 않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이 오네시모를 벌하지 않는 것이 사회적으로 어, 주인과 종의 관계를 어그러뜨리는 것이라고 욕을 먹는 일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그 어느 나라에서 어떤 분에게 가사 일을 부탁하는데 어, 옆집에서 일하는 분한테 이제 부탁을 드린 거예요. 안 되는 이제 말로 필리핀 말 <laughs> 영어 섞어서 막 얘기를 했는데 그 주인, 그 집주인이 찾아온 거예요. 월급을 얼마를 주기로 했냐고. 월급이 아니고 뭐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일급을 얼마를 주기로 했냐고. 얼마 이상을 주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이 뭐랄까 사 자기네 어떤 그런 룰을 깨트려서 혼란이 찾아오고 자기네가 갖고 있는 어떤 기득권이라던가 어떤 체계를 무너뜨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하는 것을 보았어요. 이 시기에도 분명히 주인이 종들을 선대하는 그런 것들이 사회적인 질서를 어그러뜨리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법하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회 질서가 어떤 음, 정말 인권을 보장하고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지금 사도 바울은 이 빌레몬이 어떤 존재인지, 얼마나 사랑이 많은 존재인지, 얼마나 정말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고 따르는 존재인지를 어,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더 알고 자신도 보았었겠죠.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오네시모를 수용할 것에 대해서 부탁을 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특이한 것은 종과 같이 대하지 말고 이제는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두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사회적인 관계는 나에게 손해를 끼친 종이고, 그래서 내가 정말 못되게 굴고 막 고발을 하고 죽여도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관계이지만, 사도 바울이 요청하는 것은 이 사람을, 오네시모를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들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단순히 이 오네시모가 저지른 죄를 용서하고 그 사람을 살려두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에게 종이었고 어, 정말 어쩌면은 인간이 아닐 수도 있었던 그런 존재, 비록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어서 변화된 존재입니다. 그리고 변화된 존재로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에는 또 새로운 좋은 관계를 맺었을 거예요. 복음에 기초한, 복음에 따라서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랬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미 알고 있던 관계, 내가 종으로 대했던 그 관계에 있던 사람을 이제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들이라는 것은 어쩌면 굉장한 도전이 되는 그런 요청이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요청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보고 아, 내가 용서하는 것이 좋지 하고 이렇게 생각해서 다른 사람들, 나에게 잘못한 사람들에 대해서 용서하는 그 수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형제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되었기 때문에 어, 사랑받는 형제로 수용하는 것. 그리고 불신자들이 나에게 잘못했을 때는 이 사람이 지금은 복음을 알지 못해서 지금 이런 상태이지만 언제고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또 나의 형제가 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인식하며 그들을 대하는 것은 차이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의 관점이 변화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뭐 어떤 내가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내가 기존에 가졌던 관계 아니면 사회적으로 요청되는 관계의 형태, 그것이 아니라 이 모든 관계를 우리가 복음으로 새롭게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정에서도 그리고 어, 그 다른 사회적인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을 복음의 관점에서 이 관계들을 새롭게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들은 이 사춘기 자녀와의 갈등 때문에 고민을 토로하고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막 이런 어, 블로그 같은 데다가 자기의 글을 쓰면서 막 불평불만을 토로하기도 하는 그런 장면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이 복음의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의 관점에서 이 복음으로 변화된 사람답게 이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된 사람으로 정말 한 몸으로 그 예수님이 머리가 되시고 우리가 한 몸의 지체가 된 것처럼 그런 존재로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단순히 나의 자녀가 아니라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새롭게 된 그 관계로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회사에서, 직장에서 상사들과의 관계 때문에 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럼 굉장히 부글부글하고 회사를 다니는 만에 고민들이 정말 많이 됩니다. 그런데 정말 쉽지 않아요. 더군다나 그런 사람들이 나보다 더 상사일 경우에는 나에게 위력을 행사할 수도 있고 내가 원치 않지만 정당하지 아니하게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굉장히 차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관계 가운데서도 그 사람은 복음으로 한번 다시 한번 그 관계를 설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떠한 상태에 있던지 그것이 아니라 나는 적어도 그 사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라면 어, 내가 먼저 그 사람이 정말 주 안에서 형제된 자라는 것을 수용하고, 그리고 그 사람이 불신자라면 어, 그 나의 어떤 그 내 예수 그리스도의 관점에서 그 사람을 대하는 것을 통해서 그 불신자가 변화될 수 있다는 것, 예수님을 믿고 주 안에서 하나가 되는 그런 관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며 그 복음 안에서 관계를 새롭게 설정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쉬운 일일까요? 결코 쉽지 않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관계라는 거는요, 어, 안 보면 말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특별히 그 안 보면 상관없는 그런 관계라는 것은요, 별로 우리에게 큰 영향을 <laughs> 미치지 않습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또 우리가 극복해야 되고 도전받아야 되고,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하나님의 어떤 요청을 받아서 우리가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관계는 다 가까이 있는 관계라는 거죠. 용서해야 되는 대상도 주로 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이 있어야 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이 가까이 있는 사람이 뭐 그 사람이 변하지도 않는데 내가 한번 변했다고 끊임없이 주님의 사랑으로 대하는 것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렇게 그 사람들을 선대할 수 있는 것은, 사랑으로 대하고 나에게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은 자인가를 생각할 때 우리는 어, 하나님 앞에서 겸손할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어떤 죄인이었던지를 깨닫는다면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겸손한 마음으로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도 빌레몬에게 네가 나한테 빚진 것이 있다. 그러나 내가 그것을 말하지는 않지만 너 한번 생각을 해봐라. 이렇게 애둘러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그냥 그 사람과 나만의 관계로만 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고 어떻게 용서하셨는지를 생각하며 내가 그 사랑을 받은 자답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으로 받아들이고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빌레몬은 사도 바울에게 어, 그 사랑이 많은 것 때문에 기쁨과 위로를 어, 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많은 것 때문에 오히려 그 용서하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틀림없이 빌레몬은 사도 바울의 그 요청을 수용하고 그대로 오네시모를 수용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어, 왜 그럴까요? 어, 그 자기가 사랑하는 자가 되었고 또 그렇게 된 것은 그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했고 또 그 사랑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먼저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누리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정말 이 관계 설정을 새롭게 하는, 복음을 통해서 관계 설정을 새롭게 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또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어, 사도 바울에게서 나타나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관계의 그 깨어진 관계잖아요. 오네시모와 빌레몬의 그 깨어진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랬, 바라고 그걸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 빌레몬에게 요청을 했을 뿐만 아니라 오네시모에게 아무런 능력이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오네시모가 실패했기 때문에 도망갔던 거죠. 그리고 전전하면서 로마 지역을 전전하면서 살았으니까 어떤 어, 뭐 준비된 것도 없었고 종 출신이니까 뭐 여러 가지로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잘못된 것이 있다면, 불의를 행했거나 빚진 것이 있다면 사도 바울 자신이 그것을 다 갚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가 정말 어떠한 어려움 없이 매인 거 없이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랬어요. 그 사랑을 가지고 자신이 대신 어떤 책임감 있는 행동을 하는 것으로 사랑을 표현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그냥 복음의 관점에서 바라보고 수용하는 것을 넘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헌신하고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인다 하는 것은 또 거기서 더 나아가는 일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사랑으로 형제 관계에 있어서 다른 신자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이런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에 있는 누군가가 어떤 어려움에 처하고 잘못을 저질렀는데 아유, 제가 그것을 해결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거 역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빚진 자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깊이 알고 그 사랑 안에 깊이 거하며 정말 새롭게 된 관계, 복음으로 새롭게 된 관계 가운데서 사랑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빌레몬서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어, 우리가 모든 관계를 복음으로 새롭게 설정해야 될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이 주입하는 어떤 관계의 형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른 사람들을, 특별히 교회 안에 있는 사람, 믿는 사람들을 어, 사랑으로 형제된 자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우리가 용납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 인내하게 하시고 또 어, 때로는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을 표현할 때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그러하였던 것처럼 좀 더 책임감 있는 태도를 보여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특별히 나에게 위해를 강하거나 혹은 나를 불공평하게 대하거나 나에게 있어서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그렇게 사랑으로 대하고 정말 이 관계를 새롭게 하는 일, 복음으로 새롭게 하는 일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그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시며 그 사랑의 빚진 자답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헌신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불신자들이 우리에게 잘못했을 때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복음의 관점에서 그 사람들을 바라보고 복음의 관점에서 관계를 새롭게 설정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원수, 나에게 잘못한 사람이라도 원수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가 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라보고 그렇게 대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부단히 정말 우리 자신을 내려놓아야 하는 일이고 또 우리 자신을 부인해야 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정말 함께 하셔서 우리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복음의 관점에서 새롭게 바라보고 사랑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것이 그냥 억지로 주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말하였듯이 자의로 할 수 있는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깨우쳐 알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사랑을 배워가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오늘 하루 동안에도 우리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사랑을 표현할 수 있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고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는 지혜를 그리고 어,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 교회에 여러 필요들이 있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암 한 어, 수술을 받은 지체들이 이 암 세포를 완전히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암이 재발하지 않도록 막아주시옵고 또 떨어진 면역력이 회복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진로를 위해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평탄한 길을 원하지만 하나님 주 안에서 어, 아름답게 빚어져 가는 것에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또한 도와주시옵고 주님이 원하시는 길을 향하여 갈 수 있도록 아버지 만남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고 여러 가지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며 길을 안내하여 주시옵소서. 취업을 앞둔 지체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길을 열어주시옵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곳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또 재정적인 공급을 아버지 어, 얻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음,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던 나의 삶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로 연합되었네. 그의 죽음은 우리를 살리려 함이요 그의 은혜 안에 우린 결코 정죄함 없네. 십자가 죽음으로 나의 죄도 죽었네. 부활의 영광으로 영원한 생명 얻었네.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